고통과 고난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응답과 구원의 축복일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자들이 불렀던 찬송시로 고통 중에 내게 응답하시고 고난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시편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오늘 내게 참을 수 없는 고통과 견디기 힘든 고난이 있으십니까? 오늘 내게 주신 시편 백십팔 편 말씀을 붙들고 찬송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내 고통 중에 건지시고 고난 중에 응답하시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 제사장들을 통해 축복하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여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의 집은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있는 거룩한 성전이고 주의 몸된 교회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의 몸된 성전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찬송하며 감사하는 우리에게 고통 중에 형통의 축복을 주시며 고난 중에 우리에게 응답하시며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아멘.